마음이 편해진 선생님과의 만남, O씨의 간증.
구독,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하늘 부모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문 선생님을 처음 뵌 것은 1970년 축복 매칭 때였습니다. 아침부터 매칭이 시작되어 나는 오후부터 시작되어 세 사람째의 상대자를 맺어주셨습니다. 결정되면 바로 두 사람이 성지에 가서 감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매칭이 모두 끝나고 나서 이틀 후에 참부모님 양위불, 참자녀님이 오셔서 선생님은 축복에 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말씀 도중에 선생님이 갑자기 오군 일어서 그 상대자도 일어서라고 라고 하셔서 이유도 모른 채 일어서니 노래를 불러봐 라고 하셨습니다. 노래를 마치자 선생님은 이 남자는 문학자야. 학자는 말이야 책상만 있으면 만족해. 그러나 이 여자는 강해. 남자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은 아무 문제 없이 먹여 살릴 힘이 있어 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항상 고민하고 있는 나인데 하고 반문하고 있던 것이 끌어올랐는데 한편에서는 선생님은 어떻게 맞추어준 커플에 대하여 온갖 겅을 알고 계시는지 이상하였습니다. 1972년 업무 관계로 한국에 갈 기회가 있었습니다. 첫날은 선생님이 공장에 바람처럼 나타나 상대자는 잘 있나? 하고 물으셨습니다. 그렇지만 일본에 있을 때는 서로 만나지도 못해서 답변을 못하고 전전긍긍했습니다. 한국에 머무는 동안 참아버님의 식사를 준비하는 강순애 선생의 신세를 졌습니다. 강 선생의 신앙을 배우면서 하루 일과를 보고하고 참부모님 가정의 간증을 듣고 또 여성은 어때야 하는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상대자와 처음 만났을 때 나눈 대화를 강 선생님께 말하자 그날 바로 선생님께 전해졌습니다. 그 말을 듣고 크게 웃으셨다고 선생님으로부터 직접 들었습니다. 내 마음이 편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여 참아버님께서 관심을 가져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